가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름이 생기기가 쉬운 부위예요. 안녕하세요. 성의 없이 예뻐지는 위뷰티 본사실장 윤입니다. 위뷰티 구독자 수가 곧 삼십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삼십만까지 열심히 한번 달려볼게요. 예! 여러분들은 이천십구 년 하반기를 보내고 계신데요. 한 해 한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얼굴의 탄력이 줄어듦과 동시에 얼굴에 주름부터 이렇게 보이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점점 탄력이 없어지고 아래로 축축 처지는 피부를 보면 리프팅을 하기 위해 화장품이나 아니면 간단한 시술, 아니면 피부를 올려주는 이런 기구 같은 걸 많이 사용하시게 되잖아요. 하지만 얼굴에 그렇게 자극을 많이 주게 되면 오히려 얼굴은 축축 처지는 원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처진 볼살로 고민이신 구독자분들을 위한 시간입니다. 노화로 인해서 얼굴 처짐과 얼굴 주름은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 있지만 생활 습관에 의해서도 이십 대지만 피부 처짐이 있을 수 있고 잦은 시술로 인해서 피부 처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피부 처짐의 원인부터 혼자서 할 수 있는 셀프 마사지 동작까지 알차게 소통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고! 어깨 비대칭 편에서 이미 우리는 매일 중력의 영향을 받고 있다고 말씀드린 적 있죠. 얼굴 근육 또한 중력에 의해서 탄력이 점점 저하됩니다. 그중 볼살이 처지게 되면 나타나는 문제가 있겠죠? 첫 번째로 볼살이 처지면서 이중턱이 되기 쉬운데요. 입꼬리가 이렇게 처지면 우울하고 피곤한 인상을 만들어줄 수밖에 없어요. 이때 표정 근육을 이렇게 사용하거나 <laughs> 했을 때 얼굴 뼈와 근육의 변형이 일어나게 되고 길목이 좁아지면 그 사이로 노폐물과 림프들이 정체가 됩니다. 그래서 무거워지니까 볼살은 늘어날 수밖에 없죠. 두 번째는 볼살이 처지면서 탄력 저하에 의해 팔자주름이 <laughs> 생길 수 있어요. 볼살 처짐으로 인해서 팔자주름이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구강 돌출로 인해서 상악골과의 갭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팔자주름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팔십칠 회였죠. 돌출이 셀프 마사지 편 영상을 참고해서 함께 동작을 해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처음 말씀드렸듯이 얼굴 관리해야지 하고 얼굴 피부를 무작정 이렇게 막 만진다거나 기구로 피부를 문지른다거나 탄력에 좋은 화장품들을 무겁게 축축 발라주는 <laughs> 이러한 행위들은 오히려 얼굴 피부를 두 배나 처지게 만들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얼굴 근육은 다양하게 표정을 만들어내는 안면 근육인데요. 다른 부위의 근육들과는 다르게 얼굴 뼈에 기시하여 얼굴 피부 표피에 정지하기 때문입니다. 쉽게 비유하면 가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질긴 가죽 신발이라도 자꾸 신으면 늘어나듯이 자꾸 자극을 주게 되면 얼굴 근육은 가죽 신발과 같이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특히 입술 주변의 구륜근과 눈 주변의 안륜근은 얼굴 근육 중에서도 가장 민감한 근육으로 우리가 알게 모르게 자주 사용하는 안면 근육인데요. 그러면서도 지방이 적으니까 주름이 생기기가 쉬운 부위예요. 그러면 어떻게 관리해야 될까요? 근육들이 협력하여 형성되며 근육 외에 서로 연결되어 영향을 주고받는 길항 근육들을 함께 관리해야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속부터 건강하고 탄력 있게 만들어주는 리프팅 마사지를 배워볼까요?
고개를 사십오 도로 돌립니다. 귓볼 아래부터 어깨뼈까지 늘려주듯이 옆으로 쓸어 내려줍니다. 구 회 반복합니다. 쇄골을 다섯 분할합니다. 손가락 전체를 이용하여 쇄골 위에서 일직선으로 이 센티미터 쓸어 내려줍니다. 쇄골 바깥쪽부터 안쪽까지 차례대로 동일하게 이 센티미터 쓸어 내려줍니다. 구 회 반복합니다. 손가락을 펴고 검지 중지를 이용하여 아래턱 중앙에서 귓볼 뒤까지 쓸어 올린 뒤 이어서 쇄골 위 터미누스까지 아래로 쓸어 내려줍니다. 구 회 반복합니다. 이제 관리의 전후의 차이를 확인해 볼까요?
야, 여러분 정말 대박이지 않아요? 여기서 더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세 가지 동작 모두 얼굴을 전혀 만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골근테라피 대단하네요. <laughs> 이제 날씨가 제법 어, 추워졌잖아요. 감기 걸리지 않게 옷 챙겨 입으시고 집에서 위뷰티 셀프 마사지 하면서 따뜻하게 보내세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세요. 모두가 건강하게 예뻐지는 그날까지 안녕!